안녕하세요. 한미에듀의 마교수입니다. 오늘은 노스이스턴 약대를 어떻게 붙었는지 이천십구 년 가을학기에 저희가 학생들이 붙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노스이스턴 약대에 갈 때 국제학생이라면 토플 백 점을 받아야 되고요. 두 번째, 고등학교 지피에이는 사 점 영 만점에서 가까울수록 사 점 영에 가까울수록 좋겠죠. 근데 대부분 아이들이 삼 점 팔오, 삼 점 칠오 받는 애들이 노스이스턴의 early action으로 대-, 할, 지원할 경우 대부분 defer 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도 defer이 되더라도 떨어진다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appealing을 하셔야 됩니다. Appealing 하는 방법은 다음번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노스이스턴 약대에 갈 때 토플 점수 백 점, 그 다음에 학교 지피에이 사 점 영 만점에 가까울수록 좋고, 세 번째 해야 될 건 여러분들의 SAT 점수입니다. SAT 점수는 보통 천사백팔십부터 천오백삼십 점 사이의 학생들이 대부분 붙고 있는데요. 근데 이때 학생들의 추천서나 아, 카운슬러 추천서나 선생님 추천서가 좋지 않을 경우 대부분 early action을 할 경우 defer가 되게 됩니다. Defer란 건 뭐냐면 first round, 정시 입학으로 넘어간다는 소리입니다. 올해도 한, 대한민국에서 유명한, 어, 국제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그 학교에서 에이씨티 삼십오 점, 에스에이티는 천오백팔십 점이 돼도 defer가 됐던 이유가 있었습니다. 거기는 그 학생들 추천서가 조금씩 문제가 있었던 거죠. 추천서 제가 어떻게 하냐고요? 어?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. 자, 그리고 그러면 학생들의 토플 점수 백 점, 백이십 점 만점에 백 점 이상, 두 번째 지피에이는 사 점 영 가까울수록 좋고, 세 번째 SAT 점수는 천사백팔십부터 천오백삼십 점 사이면 되고, 네 번째 추천서가 아주 좋아야 되는 거. 그리고 추천서를 쓸 때 선생님들이 학생 평가서를 쓰게 되는데 학생 평가서가 좋을수록 학생들이 일찍 합격하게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학생들이 꼭 잘 써야 되는 건, 당연히 잘 써야 되는 건 에세이. 노스이스턴 약대는 전공별로 약대에 가고 싶은 이유를 써주셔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 차 에세이를 집어넣고 나서 이 차 에세이를 쓸 때, 이 차 에세이는 뭐냐면 하면, 어, 첫 번째 저희가 Common Application으로 지원을 하고 나면 노스이스턴에서 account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럼 만들어지게 되면 노스이스턴 account에서는 이력서도 올려라, 에세이도 한 편 써라, 여러 가지 appealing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이것을 잊지 말고 어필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됩니다. 저는, 저 같은 경우는 항상 학생들과 같이 이 차 에세이도 같이 감수해드리고, 그 다음에 이력서도 다시 감수해주고, 그리고 좀 더 appealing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보고 저희가 appealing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 저희 아이들은 저와 같이 관리 프로그램 같이 하는 아이들은 전부 다 어, 미국 대학교 수료증 프로그램에서 Biology, Chemistry를 대부분 학생들이 대학교 수료증을 이수해서 노스이스턴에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appealing하는 게 무엇인지 이제 알았으니까 앞으로 어, 미국 약대 진학할 때는 꼭 잊지 마시고 에이피나 바이오를 AP Bio, 에이피 Chem를 안 했다면 대학교 수료증 프로그램을 해서 대학 측에 어필해 보도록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